<laughs> 아, 뭔지 진짜 모르겠어요. 레아 언니 거의 택배를 택배를 들고 왔는데.
항상 택배 그 상태로 그냥 그냥 줘.
택배입니다.
심지어 나는 내가 가, 내가 가져오지 않았어.
이미 뜯었었어.
내가 뜯었어.
자기가 가져갔어.
레아 언니가 안 주고 어, 내가 내가 뜯었어. 어, 이거 내 거네 이러면서.
아, 웃겨. 생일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고맙습니다. 아, 정말 제 생일에 너무 힘들었습니다.
왜?
쫙 이렇게 보내줬어요.
맞아 맞아.
못 고르겠대요.
그래서 그래서
무조건 골라라.
완전 진이야 그거.
나 진짜 못 골라. 너무 어려웠어.
그래서 보내지도 않아.
그래서 아, 네, 끝까지 언니가 아니 골라야 돼. 아니 골라야 돼. 그게 그게 더 힘들어.
아니 골라 골라.
오, 가방이에요?
귀여워 귀여워.
귀여워. 오, 귀여워.
귀엽지?
그러니까.
와, 귀여워.
귀엽다.
진짜.
완전 귀엽다.
완전 내 스타일이야. 이렇게 이러고 다니고.
어, 이쁘다.
괜찮지? 가방은 왜 골랐냐면 진이는 항상 그 큰 것만 들고 다니잖아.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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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근데 이런 것도 썼으면 좋겠다는 마음에 이제 넣어놨어.
어, 그렇게 하는 거 아니에요, 진이 씨.
진이 씨.
가방이에요.
이런 거
이렇게 하는 거 아니야.
가방이에요. 이런 거 아니에요.
목걸이입니다.
고마워요.
아니 아!
싫어.
아니 팬이 팬분이 물어보는 거야.
왜 뭐야? 편지는 이따 읽을게요.
아,
저 이따 또 오- 오열할 수도 있으니까.
우와.
대박.
우와, 완전 진이다.
마음에 드시나요? 사이즈를 진짜 모르. 약간 매직 발이거든요.
맞아. 가끔 이백사십이고.
그래서 내가 주한테 연락해가지고
오십이고 가끔 삼십오.
얘는 너 서치했지? 언니 발 사이즈.
어. 어떻게 서치했는데?
바로 알지.
서치일걸?
운동화 신을 때는 백삼십에서 백삼십오인데 크게 신으면 이백, 아, 이백사십까지 신는 거.
아,
아닌데?
아니야?
사십오인데?
사십오라고?
응.
운동화가.
응.
아, 운동화가
야, 어떡해.
왜?
이백사십인데.
아, 맞을 수도 있어.
아, 이거 있어.
맞을 수도 있어. 매직 발이잖아.
매직 발이니까. 나 약간 바람이 있어. 여름에 비 오는 날이나 이럴 때 반바지에 이거 꼭 신어줬으면 좋겠어.
여름에?
나 뭔지 알아.
아, 싫어 말고!
지금 신을게.
알겠어.
This one pink bag. It's from Dita. No problems again.
동건지.
우와, 우와, 뭐야? 이불 밖엔 위험하다는 진이한테 이불 안에서도 이쁘게.
귀여워.
귀여워.
어머, 어머, 어머. 잘 어울릴 것 같아.
약간 섹시한데
그니까.
Sexy girl.
디타 섹시한 거 좋아.
맞아.
So
여름 거네.
어, 뭐야.
언니는 절대 안 입지 않아? 수면 잠옷? 수면 잠옷 입어요?
오, 어, 안, 안 입지.
안 입지.
그거 레아 언니 맨날 입어.
맞아. 맨날
여름에도 입어.
아,
<laughs> 아니, 여름에도 입어.
여름엔 아니다.
에이.
Oh my gosh, this is too pretty to be a 잠옷 though.
No, it is 잠옷.
I can wear this like out. 그냥 옷으로 입어도 될 것 같아.
그니까.
Thank you. 저 옛날에 아예 그 신발 모으는 취미가 있었었어요.
응.
아, 진짜?
오.
오, 이쁘다.
와, 이쁘다.
와!
완전 이것도 제
뭐야?
누가
그니까.
스타일.
좋아해요?
진짜?
이거 뭔가 언니들이랑 팬분들이 신발 약간 삐까번쩍한 걸 많이 할 것 같아서 저는
너무
깔끔한
그냥
좋아.
맞아, 맞아, 맞아.
거. 좋지
무난하게
맞아.
어, 너무 좋아.
좋지.
그냥 막 그냥 편하게 신으라고.
예쁘다.
아니, 계속 물어봤는데 내가 계속 말 안 했거든. 그래서 아, 한번 제가 도전해볼게요. 결국 이랬어.
아, 진짜? 진짜 핑크 신발 다 찾아보고 했는데 뭔가 그런 거는 어 그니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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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럴 것 같아서 이런 거는 그냥 뭐 그냥 막 신어도 솔직히
아, 걱정 마. 많아, 많아. 종류별로 다 있어. 그러니까.
언제든 무난하게.
상관없는 거니까.
제 스타일이잖아요. 이건 좋아하잖아요.
아, 역시 다행이다. 진짜 티엠아이인데 언니 신발 스타일 찾아보려고 틱톡 뒤져보면서 언니 신발만 이러고 보고 무서워.
안 돼. 평소에 관심 가져.
평소에도 가졌지.
아직 언니의 취향을 파악을 못했어요. 막 이랬어요. <laughs> 나의 취향 좀 어렵긴 하지. 네, 근데
그니까.
우리 취향 다 어려워.
음, 그러니까요. 그래서 다 달라가지고.
진짜 어려워.
다 너무 어려운데 어려워서 어렵지가 않아. 뭔지 알아?
진짜?
나는 단 한 명도 안 어려워.
나는 어렵지 않은 것 같아. 나는.
아니, 어려워 진짜.
어려웠어?
제일 어려운데?
그래서 이거 수담이 거야?
아, 나 어렵진 않은데.
전, 어, 내 건데.
왜?
아, 저는 그냥 기본으로 샀어요.
기본으로
예쁘다, 예쁘다.
네, 그냥 평상시에 입, 어, 입을 수 있게.
실용성 있게.
Simple is the best.
너무 어려워.
언니가 또
Simple is best 맞아요.
저번에 아주 zebra 스타일로.
아, 맞아.
네, 그렸잖아요.
자신.
근데 좋아할지 모르겠어.
두둥두둥두둥. 왜?
언니의 스타일을 내가 골라봤어.
오, 화려해, 화려해.
Zebra, zebra, zebra.
Zebra 스타일. Zebra. 언니의 스타일이라고?
아!
언제부터 제가 zebra 스타일이었지?
스타일 아니야? 아니야?
안돼, 안돼. 이쁘다. 이뻐요. 그거 자주 입었어.
이번에는 좀, 네, 맞아. 이번엔 좀 기본 스타일로 연습할 때 입으라고.
어, 기본 스타일로. 아, 네.
예쁘다, 예쁘다.
네, 이렇게 그냥 나이키에서.
연습할 때 자주 입을게요.
네.
고마워요.
잘했습니다.
This one, pink bag. It's from Dita. Problems again.